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이다. 맞아요. 무한소수는 모두 순환소수인 건 아니죠. 좁은 개념은 넓은 개념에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넓은 개념은 좁은 개념에 들어가지 못해요. 소수 분류 다시 한번 보면 소수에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고요. 무한소수 안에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어요. 이 중에서 분수로 바꿀 수 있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가 유리수고요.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바로 무리수예요. 분수로 바꿀 수 없거든요. 1번 맞았고요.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인 것도 있다. 그쵸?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소수는 유리수니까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인 것도 있다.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. 분모에 0이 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0이 아닌 정수라고 표현한 거예요. 유리수는 분수꼴, 기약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모양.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일까요? 근호를 사용해서 루트 4. 그렇다고 해도 이것은 무리수가 아니죠. 2죠. 루트 9도 3이고 루트 16도 4. 근호를 사용해서 루트 16이라고 쓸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루트 16, 즉 4가 무리수는 아니에요. 근호를 사용만 한다고 모두 무리수는 아니고요. 근호를 벗겨낼 수 없는 수를 무리수라고 해요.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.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바로 무리수. 무리수라고 읽어볼까요? 무리수를 제외한 모든 소수. 누구죠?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. 그쵸? 옳지 않은 것은 4번.